하느님께서 인간을 만드시고 모든 인간에게 행복을 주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점점 사람들이 그 행복을 누리는 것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죄를 지어서 보다 못한 천사들이 하느님께 청했대요. 인간이 오만방자하고 감사할 줄 모르고 행복을 누릴 자격이 없으니 저 행복을 좀 거둬야 되겠습니다. 하느님께서는 몇 번이나 좀 지켜보자꾸나 라고 말을 했지만 인간의 도가 지나치기 때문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천사들에게 그렇게 하라고 그렇게 허락을 하셨다고 합니다. 천사들은 사람들에게서 행복을 거둬서 다 모았어요. 그런데 무조건 걷어들이는 것으로 끝날 수 없어서 노력하는 사람만이 행복을 찾을 수 있도록 이 행복을 어디엔가 숨겨놔야 되겠다라는 결정을 합니다. 하느님께서도 허락을 하셨고요. 한 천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저 깊은 바닷속에 행복을 숨겨둡시다. 그러면 사람들이 발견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랬더니 천사장이 말하기를 인간은 지혜로운 존재이기 때문에, 참 똑똑한, 똑똑한 존재이기 때문에 바닷속에 행복을 숨겨둔다고 할지라도 찾아내고 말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높은 산 속에다가 숨겨놓으면 어떻습니까? 그랬더니 인간은 탐험정신이 굉장히 높은 존재이기 때문에 그것도 찾아낼 거야 라고 말해요. 그렇다면 어떻게 할까요? 하면서 몇 박 며칠을 고민을 했다고 합니다. 천사들이. 그리고 마지막 내린 결론이 마음속에 숨겨둡시다. 그러면 아무나 찾을 수 없을 것이요 진정으로 깨닫는 자만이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말을 했대요. 등잔 밑이 어둡다는 말이 있죠. 그래서 행복은 인간의 마음속에 숨겨져 있지만 모두가 그 행복을 찾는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한편의 이야기지만 이 이야기에는 많은 생각거리가 있어요. 인간의 마음이라는 것이 예전에는 별로 취급을 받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그래서 인간의 마음에 대한 그런 연구나 마음에 대한 이야기는 오래된 얘기가 아니에요. 옛날에도 의사 그러면 내과 의사들, 그 다음에 외과 의사들 이렇게 발전했지만 정신적인 심리적인, 심리적인 것을 가지고 사람을 고친다는 것은 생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몸이 멀쩡하면 되지 마음이야 마음 먹기 나름 아니야 라고 했다는 거죠. 우리 어르신들도 옛날에 여러분들이 어리셨을 때를 생각해 보시면 마음의 병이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중요하게 여겼나요? 그렇지 않았죠?
그러다가 이제 마음의 병에 대해서 우리가 알 때쯤에 어떤 정신과를 간다라고 하면 어떻게 봅니까? 미쳤나 봐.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나 봐. 이렇게 봤다고 합니다. 근데 요즘에는 어때요? 우리 모두의 이야기라는 거죠. 요즘에 마음에 또는 정신에 어떤 부담감이 있고 문제가 있어서 병원에 간다는 것에 대해서 옛날만큼은 그렇게 꺼리지 않습니다. 특히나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병이 있어요? 우울증이라는 것이 있죠. 우울증 약을 먹거나 우울증 치료 상담을 하거나 그런 것들이 요즘에는 아주 흔한 것이 되어 있습니다. 예전에 만약에 정말 정신적인 문제라서 타부시하던 그런 시대라면 나 우울증이라고 말하지 않아요. 요즘에는 어떻습니까? 나 우울증인가 봐. 나 삶이 참 우울해 하면서 가까운 사람에게 아주 터놓고 얘기할 수 있지 않아요? 사람들의 의식이 바뀌고 있다는 겁니다. 즉 눈에 보이지 않는 곳이 이제는 대단하다는 것을 인정하고 있다는 거죠. 마음이 중요함을 우리는 깨닫지 않습니까? 뭔가 소유한다는 것, 무엇인가를 이룬다는 것도 마음으로 느끼지 못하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거죠. 아무리 돈이 많아도 행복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다는 것을 우리는 인정합니다. 그래서 행복을 추구하죠. 인간에게 하느님께서 소유를 주신 것이 아니라 행복을 주셨다는 거죠. 우리는 행복을 원합니다. 만약에 많이 가진 사람이 행복하다면 하느님께서 많이 주실 거예요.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우리에게 소유를 주신 것이 아니라 무엇을 주셨다? 행복을 주셨다는 거죠. 중요한 것은 그 행복은 어디에 있다? 우리 마음에 있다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미 예수님께서는 그런 말씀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처음에 모든 인간에게 행복을 주셨고 인간이 그 행복을 잃어버렸다는 거죠. 이제는 그 행복을 찾아야 합니다. 하느님께서 인간을 만드셨을 때 이것은 우리가 잘 알아들어야 돼요. 하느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가 하느님과 함께 살 때는 모든 인간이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죽지 않았다는 거죠. 그런데 하느님으로부터 멀어지면서 인간은 더 이상 하느님 안에 머물지 못해서 어떤 존재가 됐죠? 죽어야만 되는 존재. 근데 이것은 단순히 생명이 끝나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는 하느님께 온전히 보호받지 못하고 하느님께 은총을 받지 못해서 충만된 상태를 잃어버렸다는 겁니다. 박탈당했다는 거죠. 이제는 충만이 아니라 무엇이? 결핍이 인간을 괴롭혀요. 언제까지? 죽을 때까지. 제가 추상적인 단어를 써서 그렇지만 우리가 실생활 안에서 느끼는 게 그것 아닙니까? 뭐 때문에 힘들어요? 충만해서? 돈이 많아가지고? 사랑이 충만해가지고 뭔가 이렇게 어, 너무 많은 것 같아. 나는 사랑을 너무 많이 받는 것 같아서 행복하지 않아. 난 너무 많은 돈이 많아서 행복하지 않아. 일이 잘 돼서 행복하지 않아. 그래요?
우리가 힘들어하고 부딪히고 우울해하고 슬퍼하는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우울증도 뭐가 원인이라고 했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결국은 상실이 원인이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말하니까 어 그러면 내가 뭔가를 잃어버렸을 때 무조건 우울증 걸리나요? 라고 말하시는 분이 있어요. 아닙니다. 그것은 본인이 느끼는 주관적인 상실이라는 거죠. 어떤 사람은 뭔가 손해를 보고도요, 마음에서 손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이 사람이 뭐 성숙했든 많이 깨달았든 상관없이 본인이 상실을 느끼지 못하면 그 사람은 우울하지 않습니다. 딴 사람들이 볼 때 야, 그 정도는 다 손해보고 사는 거야. 살다 보면 그런 일은 비일비재한 거야 라고 말한다고 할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크나큰 상실을 느끼면 그 사람은 우울하게 되어 있다는 거죠. 중요한 건 뭐냐면 점점 마음의 흐름이 그렇게 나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마음이라는 것은 한 번 흐르면 멈추질 않아요. 한 번 구멍이 생기면 그 구멍은 점점 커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 살아갈수록 힘든 거죠. 정신없이 살아보지만 결국은 점점 상실감이 커져간다는 것은 우리를 힘들게 하고 괴롭게 합니다. 마음에서 뭘 느끼지 못해요? 행복을 느끼지 못한다는 거죠. 상실이라는 것은 있을 수밖에 없죠. 우린 살아가면서 상실하잖아요. 머리카락도 빠지고 피부도 노화되고 돈도 맨날 빠져나가고 점점 어때요? 눈에 보이는 것이든 보이지 않는 것이든 점점 상실되어져 간다는 겁니다. 이 결핍 때문에 인간은 불안한 거고요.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삶을 제대로 살아가지 못합니다. 행복하기 위해서 자꾸만 가지려고 하죠. 행복 그러면 뭐 먼저 생각합니까? 어, 돈이 많아지면 행복할 거야. 내가 실력이 높아지면 행복할 거야. 사람들이 많아지면 행복할 거야. 하면서 뭘 생각하죠? 체험을 생각해요. 소유를 생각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돈이든 능력이든 사람이든 가지면 행복하고 잃으면 행복하지 않을 거야 라는 어렴풋한 불안감 때문에 우리 어떻게 하려고 합니까? 더 가지려고 하죠. 근데 현실은 어때요? 더 가져봐도 잃는 것이 더 많습니다. 어디서 느껴요? 마음에서 느끼죠. 옛날에 옛날에 칠십 년대 팔십 년대만 해도 어때요? 그냥 집 있고 먹을 거 있고 차는 기대도 안 했죠? 뭐 차는 부자만 있는 거니까. 그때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골로 같은 거, 골로에다가 밥해 먹고 이랬던 시절, 옛날에 냉장고도 제대로 없던 시절, 텔레비전도 흑백이었던 시절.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방마다 텔레비전이 있죠? 스마트폰 다 있잖아요. 골로에다가 밥해갖고 먹어요? 밥하는데 그렇게 오래 걸립니까? 요새는 그 뭐 인덕션인가 뭔가 이런 것들, 무슨 에어, 에어프라이, 뭐요? 에어프라이어? 뭐 있잖아요. 그런 것들. 얼마나 많이 좋아졌어요. 옛날에 상상도 못했습니다. 근데 행복해요?
당연한 것이 되어버립니다. 어쩌면 보이지 않는 것을 잃어가기 때문에 상실감은 더 커지고요. 그것 때문에 수많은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행복이라는 것은 마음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이제 알게 되었다는 거죠. 이 행복이 내 마음에서 느껴지지 못하도록 행복을 빼앗아가고 마음의 자리를 꽉 채우는 것들이 있다는 겁니다. 이것을 경계해야 돼요. 무엇입니까? 슬픔이 가득하면 행복은 자리할 수 없어요. 미움과 시기가 가득하면 행복은 자리할 수 없는데, 세상이라는 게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슬퍼지고 화나고 밉고 시기 질투하고 못마땅해하고 이런 것들이 점점 커져간다는 거죠. 나이가 들면 들수록 상실감은 나를 더 힘들게 하고 마음의 행복은 좀처럼 느끼지 못합니다. 가지려고 애를 써보지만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죽지 못해서 살아가죠. 희망이라는 것이 있다면 그래도 버텨볼 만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절대적으로 희망은 사라집니다. 그러니 상실감은 더 커지죠. 변하고 싶은데, 이렇게 살고 싶지 않은데 점점 더 마음에 안 드는 내 모습이 성장하고 있어요. 아니, 그 구멍이 점점 커지고 있음을 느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정말 답답하고 갑갑하죠. 실제로 내가 느끼는 상실감은 내가 생각하는 상실감이 아니라 마음속에 행복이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자꾸만 다른 곳으로 채워보려고 하니까 행복의 자리는 점점 더 줄어들 수밖에 없죠. 그래서 어떻습니까? 마음이 행복하지 않으니까 중심이 잡히지 못하니까 부정적인 것들이 그것을 가득 채우니까 이런 것들이 밖으로 튀어나오죠. 무엇이에요? 부정적인 시선, 부정적인 판단, 이런 것들이 점점 나를 힘들게 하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망쳐놓지 않습니까? 다 무엇 때문에 그래요? 내 안에 행복이 사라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구체적으로 알고 있다는 거죠. 세상 사람들도 이런 얘기 많이 합니다. 그러면서 행복감을 찾기 위해서는 마음을 비우십시오라고 말해요. 근데 이게 얼마나 어려운 얘기인지 아십니까? 마음을 비운다는 것도 어렵지만 인간은요, 뭔가 목적이 없다면 제대로 할 수 없습니다. 비운다는 게 뭐죠? 왜 비우죠? 그냥 비우라니까요. 아니에요. 그게 됩니까? 내가 아무리 비워내도 다른 것들이 더 크게 자리를 잡고 있는데 우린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뭘 알고 있냐면 어떻게 하면 행복을 되찾을지 알고 있다는 거죠. 어떻게 하면 행복을 되찾을 수 있죠? 우리 신앙 안에서 우리 언제 행복했습니까? 하느님과 함께 있을 때, 그분이 우리에게 주셨을 때. 그래서 우리는 뭐라고 고백합니까? 하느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느님의 도우심이 있어야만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습니다. 하느님 안에 머물 때에만 나는 살 수 있습니다. 하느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이걸 안다는 거죠. 즉, 내 마음속에 슬픔이, 미움이, 부정적인 것들이 꽉 들어차서 행복이 자리할 수 없을 때 나는 뭔가를 하려기보다는 하느님의 자리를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면서 도우심을 청한다는 거죠. 어떻게 하면 하느님이 우리 안에 오실 수 있을까요? 하느님께서 내 안에 오시면 마치 어두운 방 안을 빛이 비추듯이 하느님이 계시면 모든 것들이 정리될 수밖에 없습니다. 행복으로 가득 찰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느님을 신뢰하고 그분께 맡기고 믿음 생활을 하는 겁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무엇을 위해서다? 행복하기 위해서요. 언제? 죽은 다음에? 지금 여기에서. 예수님 뭐라고 하십니까? 하나님 나라가 언제 오냐는 바리사이들의 질문에 하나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말하지 않는다고 하죠. 하나님 나라 어디 있다? 너희 가운데 있다라고 하십니다. 근데 왜 하나님 나라가 그들 가운데 있었죠? 누가 함께 하셨기 때문에? 단순히 마음속에 하나님 나라가 있다는 것이 아니라 이미 마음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지만 누가 그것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가깝게 하기 위해서 누가 오셨어요? 그렇죠. 구체적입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지금 여기에 예수님께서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거기에 속하고 어떤 사람은 속하지 못합니다. 어떤 사람이 속하죠? 물론 하느님 안에 머물길 바라는 사람 당연하죠. 근데 중요한 건 우리 힘으로 어쩔 수 없다고 했죠. 어떤 사람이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고 하나님 나라를 맞이할 수 있죠? 구체적으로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예수님 안 계시면 의미가 없어요. 예수님 뭐라고 하십니까? 뭐 잘해라 하십니까? 나를 따라오너라. 내 안에 머물러라. 오늘 알렐루야에서 뭐라고 하십니까? 주님이 말씀하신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내 안에 머무르고 나도 그 안에 머무르는 사람은 많은 열매를 맺으리라. 가지가 아무리 대단해도요, 뭐가 없으면, 나무가 없다면 열매를 맺을 수 없어요. 가지는 뭘 해야 됩니까? 나무에 붙어 있어야 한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는 너희 가운데 있으니까 너희가 알아서 찾고 알아서 그렇게 해 라는 것이 아니라 나를 믿고 나를 따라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는 너희 가운데 있는 것이요, 또 나를 받아들이고 나를 따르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것이다. 그래서 나를 거치지 않고서는 아무도 아버지께 갈 수 없다. 하나님 나라 어떤 나라이기 때문에? 하느님이 계신 나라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이쪽 저쪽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내 안에 하느님이 계시면 되는데, 그런 하느님을 내가 어떻게 만날 수 있죠? 누굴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아주 구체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앙이라는 것은 그냥 하느님 뭘 주세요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만나서 그분을 바라보고 그분을 따라가는 겁니다. 아무런 판단도 하지 않고 그분이 말씀하시면 무조건 실천하기 위해서 뭘 다한다? 최선을 다한다는 거죠. 이것이 나의 십자가예요. 훌륭하게 하라는 게 아닙니다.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되 주님께 신뢰를 두고 그분을 따라간다는 마음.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그분의 계명을 최선을 다해서 따를 때 나는 그분을 통해서 하느님 안에 머물 수 있는데, 이것이 무엇입니까? 이것이 사랑이라는 거죠. 사랑은 아주 단순한 두 글자지만 묵상을 깊이 해야 됩니다. 왜 사랑해야 되는지. 내가 저 사람을 사랑할 수 없다는 것은 상처 때문이에요. 그러나 이제는 이유가 달라지죠. 우리 왜 사랑해야 됩니까? 그 사람이 사랑받을 만하니까? 아니죠. 사랑해야만 예수님을 따를 수 있고 예수님을 따라야만 하느님 안에 머물 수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사랑하는 겁니다. 다른 사람이 사랑받을 자격이 없다고 할지라도 내가 하느님 때문에 그를 사랑할 수 있다라는 거죠. 억울하지 않습니다. 하느님의 사랑은 내가 사랑하는 생각과 내가 생각하는 사랑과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사랑이 뭐예요? 무조건 잘해주는 것? 무조건 돈 주고 무조건 뭐 해주고 해달라면 다 해주는 것? 그게 사랑이 아닙니다. 사랑은 뭐죠? 상대방이 내게 해주기를 바라는 그대로 그 사람에게 해주는 것. 무엇입니까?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 그 사람에게 좋은 것을 주는 게 바로 사랑이라는 거죠. 아무리 달라고 해도 그것이 그 사람에게 해로운 것이라는 양심적인 판단이 있다면 해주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는 겁니다. 문제는 뭐예요? 중심이 없으니까 무조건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러니까 헷갈리는 거죠. 아닙니다. 그 사람에게 도움이 되는 것을 주는 것, 그 사람을 이해하는 것이 무엇이다? 이것이 사랑이라는 거죠. 그렇게 사랑하다 보면 내 마음이 바뀔 수밖에 없어요. 내 마음에 하느님이 가득해질 수밖에 없어요. 하느님이 계시니까 어떻습니까? 우울감도 사라지고 불안감도 사라지고 마음속에 무엇이 있을까요? 행복이 있다는 거죠. 어쩌면 너무나 당연한 말이지만 세상이 그래요. 아주 복잡합니다. 어떻게 해야 행복을 누릴 수 있죠? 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방법을 찾지만 어떤 책도 어떤 훌륭한 사람도 명확한 답을 내리지 못해요. 근데 예수님 뭐라고 하십니까? 나를 따라오너라. 내 안에 머물러라. 얼마나 구체적입니까? 이거 하면 내가 해주겠다라고 해요. 근데 우리는 어때요? 아무리 해도 안 돼요. 근데 뭘 했죠? 어쩌면 내가 생각하는 것을 했을 뿐이지 그분의 말씀을 듣고 실천하지는 않았다는 거죠. 그러니 하나님의 자리가 내 안에서 커질 수 없다는 겁니다. 순명이라는 것은 그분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것. 아주 단순합니다. 그러다 보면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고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어디로 데려가십니까? 하느님께로. 심지어는 뭐라고 하십니까? 아버지와 내가 그에게로 가서 그와 함께 살 것이다 라고 하세요. 하나님 나라는 어렵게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게 온 하나님 나라를 맞이하는 게 하느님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는요, 저기 부산이나 서울이나 이런 데 있는 게 아니라 어디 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집안에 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삶 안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내 삶은 자꾸 벗어나려고 하고 자꾸 다른 것만 추구하면 하나님 나라 얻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행복은 어디 있습니까? 여기에 있죠. 왜? 하느님께서 여기에 계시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어디입니까? 우리들의 마음속에 있다는 거죠. 내 마음을 잘 살펴보세요. 지금 뭐가 있는지. 뭐가 있어요? 불안이 있습니까? 미움이 있습니까? 또는 자격지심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뭐 하지 않아서? 홍삼을 먹지 않아서? 뭐 하지 않아서? 듣지를 않아서 그래요. 들어야 돼요. 무엇을? 하느님의 말씀을. 무엇으로 듣습니까? 머리가 아닌 마음으로 들으세요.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실천해 보세요. 삶의 짐이 가벼워집니다. 마음에 활력이 차요. 나는 내 삶의 어려움이 없어지기를 바랬는데 하느님께서는 어려움을 없애지 않으시고 내게 힘을 주셔서 그 어려움조차도 좋은 것으로 만드시는가, 만드신다는 것을 체험하게 되니까 그 다음부터 어때요? 자신감이 넘쳐 흐르죠? 어떤 자신감? 하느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그러니까 믿음을 두고 뭐만 다해야 되겠다? 최선을 다해야 되겠다. 마음이 어떻습니까? 넉넉해집니다. 그러니까 누가 혹시나 싫은 말을 해도 어때요? 순간적으로 반응해요, 안 해요? 할 수도 있죠. 부담 갖지 말라니까요. 하느님 안에 머문다고 해서 갑자기 짜증을 안 냅니까? 중요한 건 즉각적으로 그렇게 한다고 할지라도 이내 마음을 고쳐먹을 줄 안다는 겁니다. 실수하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미안하다고 할 수 있는 사람, 그러면서 하느님 감사합니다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하느님 안에 머문다라고 하니까 늘 완벽하게 생각하지만 예수님은 늘 뭐라고, 뭐 하라고 하십니까? 회개하라고 하시죠. 순간순간 회개해야 됩니다. 그러니 신앙생활하는 게 어려워요, 안 어려워요?
그래도 어려워요. 사는 건 더 어려워요. 거꾸로 사는 것도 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어린이처럼 하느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어떤 마음으로? 듣는 마음으로. 그리고 내가 뭔가 잘못했다면 즉각 회개하면서 지금을 살아간다면 이미 하나님 나라는 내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잠시 눈을 감으세요. 행복은 다른 것이 아니죠. 수많은 사람들이 추상적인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미 알고 있어요. 행복은 우리 마음속에 하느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중요한 건 그 행복을 느끼지 못하도록 마음에 다른 것들이 가득 차기 때문입니다. 우울감, 실패감, 짜증, 분노, 시기, 질투, 부정적인 생각, 느낌들이 꽉 차 있기 때문에 행복의 자리가 점점 줄어들죠. 근데 이게 우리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도움을 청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그분을 따릅니다. 그분이 하신 말씀 최선을 다해서 실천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는 내 안에 계시고 바로 하나님의 자리가 넓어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그분 때문에 사랑하는 것이요, 그분 때문에 말씀을 듣고 실천하는 겁니다. 지금 그렇게 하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